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십칠 번 문제를 보면 그림과 같이 동일한 피엔 접합 다이오드가 다섯 개, 저항값이 같은 저항 세 개를 교류전원에 연결해서 회로를 구성하였습니다. 자, X, Y, Z는 각각 P형 반도체 또는 N형 반도체 중에 하나이다. A의 화살표 방향으로 흐를 때가 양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한번 보면 위에 X가 있는데 X와 Z가 만약에 다른 타입이라면 위에 X가 되겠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X에 대해서 순방향으로 걸리거나 혹은 역방향에 걸릴 때 정류작용을 해서 아랫부분이 없든지 윗부분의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X와 Z는 동일한 도핑을 가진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X가 P면 Z도 P, X가 N이면 Z도 N이 되겠죠. 그래서 Z를 X라 써줄 수 있고, 그러면 Y가 반대가 돼야겠죠. 그러면 X, Y, Y 이런 식으로 돼야겠죠. 자, 근데 티투일 때 A의 왼쪽으로 전류가 흐를 때는 티투가 되겠죠. 티투일 때를 생각해 보면 올라가서 A가 만약에 P형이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그리고 A가 P형이 아니고 N형이라면 가서 Y를 지나서 위쪽으로 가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자, 빨간 거와 파란 걸 비교해 보면 빨간 거는 저항이 한 개를 거치고 파란색은 저항이 세 개를 거칩니다. 그래서 파란색을 거치는 게 전류가 더 작게 흐르겠죠. 저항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양의 방향일 때 티투일 때 전류가 음의 방향일 때 티원일 때보다는 더 크기 때문에 P, X에 대해서는, 자, 오른쪽 가에 대해서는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흐르면 저항을 한 개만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X는 다시 적어주면 Y, X가 되는데 X는 여기가 플러스일 때죠. 그래서 P타입이 되고 Y가 N타입이 되고 X와 Z는 같으니까 Z도 P타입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억을 보면 X와 Z는 모두 P타입 반도체이다. 기억은 맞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방향이 걸리게 되면 T 위에 가에서는 티 투일 때를 나타냈고 티 원일 때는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왼쪽으로 전류가 흐르는데 여기서는 Y가 N타입이기 때문에 X, X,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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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돼서 이 경우에는 위쪽으로 흐르겠죠. 그래서 X를 지나서 다시 X를 지나서 이렇게 흘러서 가겠죠. 이게 티 원일 때의 전류의 방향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티 원일 때와 티 투일 때가 반대이다. 요 A에 흐를 때는 티 원일 때는 밑으로 흐르고 티 투일 때도 밑으로 흐르죠. 그죠? 그래서 티 원과 티 투일 때 동일하게 흐릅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티 원일 때 B에는 역방향 전압이 걸린다. 티 원일 때는 아래쪽 경우라 그랬죠. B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역방향 전압이 걸리는 게 맞겠죠. 그래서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입니다. 십팔 번 문제를 보면 그림가는 피엔접합 다이오드, 단색광을 방출하는 피엔접합 발광 다이오드와 다이오드 에이비, 저항 직류전원 스위치 S를 이용하여 구성한 회로를, 나는 에이비의 피엔접합 면에서의 에너지 두 구조를 나타냈죠. 자, 그러면 에너지 띠를 보면 에너지는 B가 A보다 크니까 B의 파장이 A의 파장보다는 더 짧겠네요. 그리고 가에서 S를 각각 에이비에 연결했을 때 엘이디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을 람다 원, 람다 투라고 했죠. 자, 보면 자, 우선 이 A와 B에 연결했을 때 둘 중에 하나는 켜져야 하기 때문에 다이오드를 보면 P타입, N타입이 있기 때문에 얘가 B와 극성이 반대가 되면 B와 순방향이 돼야지 역방향이 되면 어떤 경우에도 B에는 불이 들어오지 않겠죠. 그래서 B는 피엔이 돼야 되고 A는 엔피 이렇게 표시가 돼야겠네요. 그래서 기역을 보면 X는 P형 반도체이다. 기역은 맞겠습니다. S를 A에 연결하면 B로 전류가 흘러가겠죠. 빛을 방출하는 엘이디는 피엔접하면서 전자와 양공이 결합할 때 전자에너지가 감소한다. 자, 빛을 낼 때 전자가 떨어지면서 빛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전자에너지가 감소한다가 맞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겠네요. 디귿을 보면 가에서 S를 A에 연결했을 때를 람다 원이라 그랬습니다. A에 연결하면 B가 켜지죠. 그래서 B의 파장이 람다 원, 그리고 S를 B로 연결하면 A가 켜지겠죠. A의 파장을 람다 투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람다 투가 람다 원보다 에너지가 작으니까 더 크겠죠. 그래서 람다 투가 람다 원보다 크다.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